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앞으로 크게 달라지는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자주 방문하게 되는 곳이 있죠. 주민센터, 병원, 은행 등 살면서 꼭 한 번쯤은 가게 됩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시행하는 각종 복지제도 신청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사람을 통해 도움을 받는 것이 될 수도 있고 현금의 지원금을 지급받게 될 때도 있습니다. 정부에서 새로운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삶의 많은 부분들이 새로워집니다. 전 국민에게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꼭 미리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관련 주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잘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시간이 흐르면서 새롭게 달라지는 제도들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정부지원금 신청도 이전과는 달라지고 병원, 관공서 등에 방문했을 때도 달라집니다. 하나씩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여러 공공기관을 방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증명서 발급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에서 필요한 업무를 볼 때 제출해야 하는 서류들이 있죠. 주민등록 등본, 초본, 소득금액 증명원 등 요구하는 여러 가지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평일에 시간을 내서 은행을 방문하는 것도 어려운데 여러 공공기관을 들려서 증명서를 발급받기까지 해야 한다면 정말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렵게 시간을 내서 증명서를 발급받아갔지만 다른 서류로 착각해서 잘못 발급받을 수도 있고 혹은 깜빡한 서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집에 가서 서류를 가지고 와야 한다던가 공공기관에 재방문해서 서류를 재발급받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은행 대출, 주택 청약 등을 신청할 때 여러 가지 행정서류를 준비해야 하는 국민들의 번거로움을 덜어드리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부터 시행된 정부 제도가 있습니다. 국민들이 일일이 증명서류 등을 준비하지 않아도 본인의 동의하에 자신의 개인정보 서류를 제출처에 전송 요청하는 서비스입니다. 정부 주체인 국민의 요구에 따라서 행정, 공공기관이 보유한 본인의 행정정보를 본인 또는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공공마이데이터 서비스를 말합니다. 국민이 중심이 되어 자신의 개인정보를 관리하는 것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개인정보보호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들이 본인 정보를 원하는 곳으로 전송할 수 있는 권리가 보장되었습니다.
본인 데이터에 대한 소유권과 자기결정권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마이데이터 사례를 살펴보면 우리가 병원에 방문했을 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병원을 가는 이유는 진료를 통해 적절한 치료를 받고 몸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이유로 병원을 방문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를 발급받기 위해서인데요. 엠알아이, 씨티 등 병원 검사 결과입니다. 다른 병원에 방문을 하기 위해서 미리 영상자료를 발급받곤 하는데요. 병원 간의 거리가 멀다면 들려서 영상자료를 발급받고 또 이동을 해서 진료를 봐야 한다는 것이 경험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종합병원 이상 연간 엠알아이, 씨티 검사를 하는 환자 수가 오백이십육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 병원 간 검사 결과가 공유된다면 보다 편리할 수 있겠죠. 마이데이터 사례로 병원 검사 결과 공유를 들 수 있습니다. 정보 주체자인 환자가 A병원의 엠알아이, 씨티 등 검사 결과를 B병원에 전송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서류 없이 데이터를 통해 검사 결과를 전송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의료 마이데이터 참여 의료기관을 천칠백 개소로 대폭 늘릴 계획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부터는 구체적인 마이데이터 추진 방향을 수립할 예정이라고 하니 이 부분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도 대부분 국민들에게 해당되는 소식입니다. 정부에서 제공하는 많은 지원 혜택이 있습니다. 개인마다 받을 수 있는 지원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런데 대부분 몰라서 못 받거나 신청 시기를 깜빡 잊고 못 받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알아서 지원해주는 것이 아니라 지원 대상에 해당한다면 신청을 통해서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앞으로 정부에서 단계적으로 시행하겠다고 발표한 국민 서비스가 있습니다. 정부 혜택을 알아서 챙겨주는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지원은 받고 싶은데 절차가 복잡해서 못 받고 바빠서 몰라서 국민들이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에이아이가 개인 상황에 맞춰서 서비스를 미리 알려주고 추천해주는 국민 맞춤형 혜택 알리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중앙부처에서 제공하는 천이십일 종의 정부 혜택 서비스를 대상으로 혜택 알리미 서비스가 시행될 계획입니다. 또한 앞으로 분산되어 있는 공공서비스를 한 곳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국세를 낼 때는 홈택스, 지방세를 납부할 때는 위택스를 이용하고 기초연금 등의 여러 가지 복지 관련 신청을 할 때는 복지로 사이트를 이용하곤 했습니다. 이처럼 국민들이 그때그때마다 공공서비스를 이용할 때마다 이곳 저곳 사이트를 찾아다녀야 했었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불편함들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 곳에서 하나의 아이디와 한 번의 로그인으로 공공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범정부 통합서비스 창구를 구축합니다. 분산되어 있던 천오백여 종의 공공서비스를 동시에 이용할 수 있도록 이천이십육 년까지 단계적으로 통합합니다. 그동안 여러 곳에서 이용해야 해서 번거롭고 불편하셨던 분들은 앞으로는 더욱 편리하게 정부의 공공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별도로 현재 정부에서 제공하는 각종 지원 혜택이 무엇인지 안내받을 수 있는 제도가 현재도 시행 중인데요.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해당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부터 안내드릴게요. 우리가 각종 증명서를 발급받을 때 자주 방문하는 주민센터에 가시면 됩니다. 인터넷으로 신청하는 방법도 있지만 온라인 신청이 번거롭거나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주민센터에 가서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신분증을 지참해서 방문하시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동의하에 다른 가족들이 받을 수 있는 정부 보조금 목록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안내에 따라 보조금 이십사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우리 가족이 받을 수 있는 보조금 목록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한 후 신청도 가능합니다. 또한 취약계층이나 위기가정은 찾아가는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방문 대상에 해당되시면 가까운 거주지 주민센터의 담당자가 직접 집으로 방문해서 상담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받을 수 있는 개인별 맞춤 혜택을 안내드리고 현장에서 신청할 수 있는 서비스는 현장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을 원하실 경우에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에 접속하셔서 로그인하신 후 보조금 이십사를 클릭하고 서비스 이용 동의 체크한 후 정부 혜택 확인 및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정부에서 새롭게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앞으로 이용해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